네, 오늘도 디사이트스 단야선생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눈이 내립니다. 계신 곳도 눈 많이 오나요?
네, 많이 옵니다. 어제 밤에 방송국 가는데 눈이 오더니 새벽까지 눈이 오네요.
네, 3월 달에 눈이 이렇게 폭설처럼 내리는 것도 참 이례적인 것 같은데 오늘 우리 시장은 이례적이지 않고 뭔가 이제 어제의 에너지가 그대로 좀 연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뉴욕 증시 움직임이 반도체 쪽이 살짝 기울어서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뉴욕 시장과 또 어제 마감한 국내 증시까지 쭉 정리해 볼까요?
일단 지금 미국 시장이 상승했고요. 어제 국내 시장 또한 반도체주들이 시장을 이끌어 갈 것이다. 네, 결국에 삼성전자가 5% 상승했거든요. 오늘은 쉬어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미국 시장 보면 다우라든가 나스닥, 필라델 반도체 지수 모든 강세를 보이는 배경인데, 첫 번째 상승하게 된 배경은 그 부분이에요. 이제 CPI나 PPI가 둔화되면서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는 완화됐다. 지금 연준에서는 금리를 동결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높아지는 그런 시점이고, 오늘 새벽에 마감한 소비 지표 역시도 소폭 위축됐지만 지난 1월 대비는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모습, 즉 소비가 점차 회복되고 있다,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됐고요. 결국엔 이 셧다운 우려까지도 이제 깔끔하게 해소되는 6개월 연장, 그래서 6개월 동안은 이 우려는 없을 것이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상승했거든요. 하지만 트럼프 정부 행정부의 의견들 보면 4월 2일 상호관세 부과까지는 불확실성은 존재할 수 있다. 뭐 지수의 하락은 잠시 잠깐이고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이런 견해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4월 2일까지는 이제 관세로 인한 조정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3월 뉴욕주 제조업 지수가 20포인트 마이너스거든요. 2년 내에 최대 낙폭을 기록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일 발표했던 미시간대 3월 소비심리지수가 57.9, 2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다라는 것. 결국에는 미국은 소비 둔화와 경기 위축은 진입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반도체 쪽 엔비디아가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 시장 역시도 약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생각도 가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뭐 코스피 300일 부근 같이 왔어요. 우리가 이제 말씀드렸던 2619포인트 300일 부근에서 일단 박스권으로 보자라고 그동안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 상황에서도 이제 300일 돌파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라면 결국 우리 시장 역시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또 이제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저가 매수가 유입되는 반등 나왔지만 추세 전환에 대한 모멘텀은 없거든요. 그러면 미국 다우나 나스닥, S&P 500 역시도 300일 부근의 지지 확인 과정은 반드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미국 시장 박스권으로 시장을 접근하는 것이 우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중국은 여전히 경기 부양, 자, 이 부분이 결국에 지수 상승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만 한번 우려먹었기 때문에 약발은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고, 어제 같은 경우는 2월달 산업 생산과 소매 판매가 예상보다 상회를 보이면서 이제 경기가 다소 회복된 것이 아닌가 이런 기대감들이 결국에 상승, 마감, 저가 매수에 나서는 그런 모습들이었어요. 그리고 중국 증시에 대한 재평가 명목으로 해서 미국 자금에서 이탈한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것 또한 상승의 원동력인데, 자, 중요한 건 이제 경제 정책도 다 끝났고 양회 이슈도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것은 실질적으로 소비 지표라든가 그다음에 관세 이 부분이에요. 일단 관세 전쟁에서는 중국이 지금 현재로 놓고 본다면 미국에 대해서 앞서가고 있고 피해를 보지 않는 부분은 긍정적이지만 직전 고점을 돌파할 그런 모멘텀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본을 보면 이제 일본 중앙은행에서는 이제 어제 그제까지는 금리를 동결하겠다 이런 스탠스를 가졌는데, 또 오늘 새벽 기사를 보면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역시도 미국 시장 영향으로 강세를 보였지만 결국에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승폭이 축소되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었죠. 그다음에 국내 시장을 보면 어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지수 상승을 견인했다. 즉 메이저 언론은 아니거든요. 작은 인터넷 언론에서 나왔던 부분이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에서 92%가 나왔다. 그렇다면 6월 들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제 기사들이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 쪽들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고, 또 삼성전자는 전일 이재영 이재용 회장이 부친이죠. 전임 회장님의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는 그런 고강도 체질 개선 발언에 준하는 조직의 이런 변화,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일단 삼성전자는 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기대감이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6월부터 평택팹 풀가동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오늘 또 새벽, 어제 장 마감과 오늘 새벽에 나왔던 부분이 미국이 한국을 가만 안 두겠죠. 그러면서 지금 민간국가 지정 이슈도 있고 또 알래스카 가스전 개발 여기에는 자꾸 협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미국에, 일본에 가서 파이프라인을 협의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태고, 또 국내 역시도 알래스카 주지사가 다음 주 방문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이 결국에는 한미 FTA 전면 개정이라는 협박 카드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그리고 상법 개정 반발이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혼조 양세 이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미국의 이제 관세 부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 대통령 탄핵 기각이냐 인용이냐 이 부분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단기적으로는 지수 변동의 요인이 될 수 있고, 가장 큰 부분은 민간국가 지정 우려예요. 한국이 이제 핵무장하겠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이걸 보고 있고, 이로 인해서 FTA 전면 개정 요구가 들어올 수 있는 모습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일단락 될 때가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그렇다면은 국내 시장 역시도 4월 2일 상호관세 부과 이 시점까지는 관세 이슈로 해서 지수는 크게 등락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외환 시장을 보면 이제 다소 진정된 모습이죠. 미국 같은 경우 달러 강세가 경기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원화 역시도 1,444원 80전으로 소폭 원화 강세거든요. 1,400원대 있으면 여전히 여지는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300원 이하로 이게 속히 왔을 때 우리는 좀 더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 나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원엔 역시도 968원 40전으로 마감했거든요. 일단 990원에서 968원대까지 떨어진 모습들은 좋지만 아직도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반영되면서 미국 시장을 보면 양자 컴퓨터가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반도체 섹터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그다음에 철강과 비철금속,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이런 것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특히 테슬라가 주가가 하락하면서 이제 전기차 섹터의 약세를 보였고, 그다음에 가상화폐 역시도 숨고르게 하는 그런 모습 보였죠. 그러면서 엔비디아 GTC 2025 행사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양자 섹터의 초급등이 나왔어요. 아르기 퀀텀이라든가 실스크라든가 이런 양자 섹터들이 강세를 보여줬고, 그다음에 임상에 대한 기대감이 성과가 좋게 나오면서 세로메드가 급등 나왔고, 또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 항공 우주 섹터들이 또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리고 인페이즈 에너지라든가 솔라 엣지 같은 신재생 에너지들이 강세를 보였고, 인텔과 AMD 이것도 강세를 보였어요. 여기서 지금 본다면 왜 엔비디아 GTC 2025 행사를 앞두고 양자가 움직일까요? 분명 젠슨황 CEO는 양자가 상용화되는 데까지 20, 30년 걸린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젠슨황 CEO 대표의 의견이 바뀌는 건지, 그럴 수 있다면 또 한번 양자 섹터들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양자 섹터를 강조했죠. 어제 같은 경우는 반도체가 움직였지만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없었던 게 로봇과 양자, AI 쪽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차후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양자는 지속적으로 봐야 될 거고, 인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부진 때문에 급락 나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ETF 역시도 보안과 헬스케어, 자율주행 로봇, 재생에너지, 우주항공, 의료기기, 반도체가 강세를 보였고, 테슬라가 약세를 보이면서 2차전지 섹터들 약세를 면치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보면 이제 M7 관련주들은 오늘 혼조 양상을 보여줬어요. 지금 알파벳이라든가 메타라든가 아마존, 엔비디아, 브로드컴 이런 것들이 하락했거든요. 결국에 인공지능 섹터가 어제 강세를 보였다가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반대로 마이크론이라든가 AMD, 인텔이 급등 나왔고, 테슬라가 지금 목표 의전 하향 나왔죠. 미지호 증권에서 415달러에서 515달러에서 430달러. 자, 여기로 230달러죠. 요거로 하향 조정하면서 4%, 5% 가까이 급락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 ARM이 일단 강세 보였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본다면 이제 미국 시장 역시도 개별 종목의 이슈라든가 실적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우리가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낙폭이 컸던 그 우주 발사에서 이분 연락 두절에서 크게 하락했다가 강한 반등이 나왔고요. 그래서 우주항공 섹터가 오늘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이 움직였어요. 뭐 실스크라든가 그다음에 아르기스라든가, 자, 이런 것들이 이제 57% 가까이 이제 급등 나온 모습이거든요. 그럼 양자는 이제 추세 전환을 보여줬기 때문에 직전 고점까지 상승 기대해 봐야 되겠다. 아르깃 퀀텀 같은 경우도 지난 반토막 난 다음에 32달러 63센트까지 갔다가 되밀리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양자 섹터는 엔비디아 말 한마디로 해서 급락했다가 반등 줬던 그러한 고가를 돌파할지 이 부분을 지켜봐야 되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비철금속 같은 경우도 오늘 구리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세요. 구리와 알루미늄 상승했는데, 자, 요것들이 상승하면 2차 전지까지도 같이 긍정적인 효과를 줬는데, 오늘은 테슬라 영향과 비철 구리 가격 상승 이 부분에서 어떤 것들이 우세할지, 구리 쪽이 더 우세했다면 2차 전지 섹터들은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서 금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3,010달러 온스당까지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고가 위에 소폭 조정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신고가 경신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 이런 판단 들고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서부 텍사스 중질유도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천연가스가 이제 하락하고 있거든요. 지금 4.005로 마감했는데 3.95에서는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천연가스 선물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3.95 부근에서는 한번 좀 매수 쪽으로 봐도 되겠고, 그다음 비트코인이 상승했거든요. 84,289불대로 상승했는데 일단 85,000불대 돌파할 모멘텀은 없다. 그렇다면은 당분간 77,040달러에서 95,283달러 이 박스권을 우리가 접근해 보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면 기술주들에게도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빠지면 M7주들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반등 나면 M7주도 역시 매수가 유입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기술주들은 비트코인의 상승 하락 요 지표를 보면서 대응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장에 주목해 볼 만한 섹터와 종목들을 좀 체크해 봐야겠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봐야 거는 이제 시장의 유동성이 유입되고 있다는 것이 가장 긍정적이고요. 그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300일 저항을 앞두고 매도 전환할 가능성도 높아요. 어제 같은 경우 3시 7분에 1조 500억까지 순매수했다가 결국엔 마감에서 6,800억으로 순매수가 줄었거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집중으로 집중 매수하면서 코스피에서 6,200억을 매수했는데 외국인들의 매수 기조가 연속적인 거를 최근 들어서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선물 매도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다면 오늘 300일 상승해서 출발했더라도 300일 저항받고 밀릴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CMA라든가 마켓머니펀드, 그다음에 수익증권으로 자금 유입은 우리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말씀드릴 거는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비디아 GTC 2025 이 행사는 목요일까지 지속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어제는 반도체가 움직였으면 오늘은 양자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인공지능 섹터들 반등을 한 번쯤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IPC 에이펙스 엑스포가 미국에서 20일까지 열리거든요. 요거의 메인은 표면 처리 기술의 반도체. 그래서 이거 역시도 반도체 관련주들이 부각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반도체 표면 처리 관련 그런 주식들을 잘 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오늘 아마존 웹 서비스 유니콘 데이가 있어요. 그동안 인공지능 섹터들이 소프트웨어 쪽들이 낙폭이 컸거든요. 그래서 아마존 웹 서비스 유니콘 데이로 인해서 그동안 잠잠하게 고개를 숙였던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쪽, 이런 쪽들이 고개를 드는지 한번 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민간 우주산업 표준화 포럼 정부 정책에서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방산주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었고, 자, 미국에서는 정부 일정이 이게 없었을 텐데, 우주항공 섹터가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우주항공 섹터들 한번 움직일지 보고, 그다음에 오늘이죠. 미국과 러시아 정상 통화, 그다음에 종전에 대한 협의를 한다. 그렇다면은 재건주들 반등 나올지 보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거는 다른 거 다 뗀다면 양자와 반도체, 로봇, 이게 1순위가 되고요. 그다음에 우주항공과 제약바이오, 요거를 2순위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지난 핫이슈 종목 AS 해볼게요. 현대로템, 잘 가고 있는 방산주와 LIS 머티리얼즈 리뷰 한번 들어볼까요?
현대로템은 우리 목표 주가 11만 원 근접하고 있거든요.
네.
어제도 유럽에서 방산을 투자 확대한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유럽연합에서 우크라이나 투자했던 방위비의 2배 이상 지원한다. 그리고 지금 유럽연합이 트럼프로 인해서 방위비가 절감됐다. 그래서 이 절감됐던 부분을 자체 방위력 구축에 쓰겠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도 방산주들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유럽연합이 63조 원을 우크라이나 논의하고 그다음에 자체적으로 무력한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저는 이제 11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11만 원 돌파 후에 11만 원을 지지하면 다시 13만 원까지 올려보고 11만 원을 이탈하면 전량 차익 실현하고 9만 원 선에서 다시 한번 매수했으면 좋겠고, LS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이거였죠. 24년도 영업이익이 급감했지만 LS전선과 대한전선의 특허 분쟁에서 압승하면서 배상액 1조 원 소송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에다가 이거에 따라서 화해 제스처로 인해서 호반건설이 LS 지주회사 지분을 2% 취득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긍정적인 이슈 작용했고, 최근에는 LS전선과 대한전선이 같이 영국의 해저 케이블 전류 송전 사업 40조짜리였거든요. 여기 이제 사업 참여했다라는 소식. 그러면 이제 대한전선과 LS전선 간에는 결국 이제 배상액 기준으로 해서 합의를 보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으로 해서 연기금들이 순매수 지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표가 13,500원 도전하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핫이슈 종목은 어떤 이슈에서 고르셨나요?
엔비디아 GTC 25죠.
네.
결국에는 로봇주들이 움직이지 않았는데 어제 장 마감 후에 삼성 휴머노이드 청사진은 자율공정 AI 로봇이다. 그렇다면은 삼성 휴머노이드 관련 레인보우 로봇이라든가 하이젠알앤엠, 클로봇, 씨메스, 아진엑스텍 이런 것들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이 중에서 우리 씨메스를 봤으면 좋겠어요. 30,500원부터 동시호가 매수하고 손절은 짧게 29,500원 보시고 목표 주가는 직전 고점 39,000원 접근해 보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top pick 종목은 씨메스, 목표 주가는 39,000원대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특징주도 GTC 관련한 종목들이 좀 움직였나요?
어제 이제 양자가 장 초반에 움직였다가 되밀렸거든요.
네.
근데 이제 시간 외에서도 케이씨에스라든가 큐에스아이 같은 양자 섹터가 움직였어요. 그러면 양자 섹터는 아직까지 엔비디아 일정에서 목요일 날 이슈 섹터 발표를 하기 때문에 오늘도 양자는 관심 있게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 또 top pick 종목 씨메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오늘도 디사이언티스트 단야 선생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